경주거리 1300m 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5번 시드니 에이스가 출발이 다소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이쿠 선수의 금젤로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문세영 선수의 펠릭스 조이가 추격하고 다시 안쪽으로 3번 조인권 선수의 눈 네이티브가 자리합니다. 2번, 10번, 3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11번 안효리 선수의 마이티 조유까지 선두권 가세하고 그 뒤를 4번, 12번, 6번, 7번 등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2번 이쿠 선수의 금젤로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2위권에서는 10번 문세영 선수의 펠릭스 조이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11번 안효리 선수의 마이티 조이와 안쪽 3번 조인권 선수의 눈 네이티브도 거리차를 좁히고 그 뒤 12번, 4번, 6번, 7번 등이 추격권 형성해 있습니다. 3코너를 선회 4코너 진입합니다. 선두는 2번 이쿠 선수의 금젤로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문세영 선수의 펠릭스 조이 변함없이 2위 자리 지켜나오는데 3번, 11번, 4번, 12번 등이 거리차 좁히면서 4코너를 선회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2번마 이쿠 선수의 금젤로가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10번마 문세영 선수의 펠릭스 조이가 추격합니다만 거리차는 3마신 이상 벌어져 있고 안쪽에서는 3번마 조인권 선수의 눈 네이티브 자리에 있습니다. 2번, 10번, 3번 순입니다. 선두는 2번마 이쿠 선수의 금젤로 2위권과의 거리차 5마신 이상 점점 더 벌려가고 있습니다. 10번마 문세영 선수의 펠릭스 조이가 단독 2위 자리 지켜놓은데 7번마 조한별 선수의 에커더미션의 걸음 살아납니다. 선두는 2번마 이쿠 선수의 금젤로입니다. 2번, 10번, 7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1300m로 펼쳐진 1경주 2번 이쿠 선수의 금젤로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자리 지켜내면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결승 직선주로에서는 2위권과의